90일 이상 장기 연체가 발생한 경우나 장기 연체의 위험이 있는 차주를 지원해드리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금융위원회 문성배 사무관입니다. 2025년에도 소상공인이 다시 도약할 수 있도록 새출발기금에 달라지는 내용을 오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새출발기금은 경영여건 악화로 별도의 지원 없이는 대출 상환이 불가능하거나 현저히 어려워진 부실 또는 부실 우려 소상공인 자영업자의 신속한 재기를 지원하는 소상공인 자영업자 전용 채무조정 프로그램입니다. 새출발기금은 소상공인 자영업자 중 90일 이상 장기 연체가 발생한 경우나 장기 연체의 위험이 있는 차주를 지원해드리고 있습니다. 채무자의 상환 능력을 고려하여 만기 연장, 금리 인하 등을 지원하고 부실차주가 보유한 무담보 채무에 대해서는 엄격한 심사 절차를 거쳐 원금 감면을 추가로 지원합니다. 새출발기금은 협약기관이 보유한 금융채무에 대해서 채무조정을 지원하지만 주담대 등 자산형성 목적의 채무이거나 채무자가 보유한 채무가 한도를 초과하는 경우 지원에서 제외됩니다. 고금리 지속, 내수회복 지연 등으로 어려워진 경영 여건을 고려하여 보다 많은 분들이 재기하실 수 있도록 지원 대상을 2020년 4월부터 2024년 6월 중 사업을 영위한 분들로 확대하고 새출발기금 신청 기간도 2026년 말까지 연장합니다. 또 새출발기금을 이용하는 부실 폐업자 중 취업 재창업 프로그램을 이수하시는 경우 원금 감면율을 우대해 적용합니다. 먼저 최근 6개월 이내 발생한 신규 대출에 대한 채무조정 허용 기준을 확대했습니다. 대환대출 등 신규 대출이 기존 대출을 상환하는 목적임을 입증하시는 경우 신규 대출 산정에서 제외합니다. 부실 우려 차주의 신규 대출에 대해서도 전체 대출의 30% 미만인 경우 채무조정을 허용합니다. 또한 출범 당시 일부 제외되었던 2022년 8월 29일 이후 발생한 지역신용보증재단 보증대출에 대해서도 채무조정을 지원합니다. 새출발기금은 방문 신청과 온라인 비대면 신청 모두 가능합니다. 한 개 이상의 대출에서 3개월 이상 장기 연체가 발생한 부실차주의 경우 새출발기금 온라인 플랫폼 또는 한국자산관리공사 현장 창구를 통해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부실차주 중 담보대출에 대한 채무조정을 신청하시는 경우나 3개월 미만 단기연체, 폐업 등으로 부실 우려차주에 해당하시는 분들은 신용회복위원회의 사이버 상담부 앱을 활용하시거나 서민금융통합지원센터를 방문하여 채무조정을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채무조정 신청 시 신분증, 사업자 등록증명원, 소득증명서류, 재산증명서류 등을 제출하셔야 하며 보다 자세한 사항은 새출발기금 온라인 플랫폼 또는 새출발기금과 신용회복위원회 콜센터로 연락 주시면 안내받으실 수 있습니다. 새출발기금 확대로 더 많은 소상공인 자영업자분들이 채무 상환 부담을 완화하고 새 출발하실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노력하겠습니다. 모두 편안하고 행복한 한가위 보내세요.